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드디어 백 퍼센트 무과금으로 브이아이피 구를 달성했습니다. 브이아이피 팔에서 브이아이피 구로 갈 때 삼십오만 포인트, 칠십만 바이오캡이 필요했었는데요. 브이아이피 구에서 브이아이피 십으로 갈 때는 무려 육십만 포인트, 백이십만 바이오캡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피 레벨을 빨리 올리기 위해서 바이오캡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요. 여기 연구소 배양기에서 일일 계획을 통해서 매일매일 바이오캡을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일일 계획 같은 경우에는 무과금이시더라도 원스토어를 이용해서 오픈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ate 전쟁, 적자 생존, 이런 축제 같은 바이오캡 보상을 놓치시면 안됩니다. 적자 생존이나 축제 모두 순위권 싸움 절대 하지 마시고요. 꼭 이 바이오캡 보상까지만 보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벤트성으로 나오는 이런 전투력 질주 같은 경우에도 꼭 순위권 싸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바이오캡까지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순위권 싸움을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순위권 싸움을 하시게 되면은 적자 생존이나 축제가 반복이 돼서 진행이 되는데 바이오캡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전투력 질주 같은 이벤트의 경우에 순위 보상으로 바이오캡을 주긴 하지만 이렇게 이벤트에 올인을 하게 되면은 스피드업을 너무 많이 소진해서 다음 적자 생존이나 축제 이벤트 때 바이오캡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보상이 플라즈마 코어라서 욕심이 나긴 하지만 다음 축제 이벤트나 적자 생존 이벤트에 영향을 줄 것 같으면은 여기서 멈춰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모은 바이오캡으로 브이아이피 레벨을 올리실 때는 각종 축제 이벤트의 바이오캡 소모 미션이라던가 동맹 맞대결의 바이오캡 소모 미션하고 병행해주시면 효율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무과금으로 지속적으로 게임을 즐기시려면 전설 영웅 조각을 많이 모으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브이아이피 구 달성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바이오캡을 브이아이피 포인트 올리는 데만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브이아이피 포인트 때문에 바이오캡을 아끼지 않아도 되고 필요할 때 아이템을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단계만 업그레이드 하면은 본부가 이성이 되는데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